지금 이 순간 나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빠를 사랑합니다.
지금 이 순간 우리 딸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민경이를 축복합니다.
지금 이 순간 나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엄마를 사랑합니다.
지금 이 순간 우리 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성민이를 축복합니다.
안녕하세요. 먼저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저희 엄마 아빠 저랑 규리랑 규성이랑 낳아주시고 또 키워주셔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. 앞으로 저희가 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성공해서 그 은혜에 꼭 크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안녕하세요. 저 수진이에요. 잘 지내고 계시죠? 저희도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연락을 자주 못 드리지만 항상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. 시간 내서 다음에 또 베트남 놀러 갈 테니까 그때까지 꼭 건강하세요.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 아빠,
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엄마 안녕.
어버이날인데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소식을 전합니다.
부모님 항상 잘 계시고요. 저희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. 연말에 또 같이 놀러 다녀요. 사랑해요.
안녕, 안녕.
엄마, 어버이날 축하드려요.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. 나중에 봐. 안녕.
엄마, 아빠 안녕.
안녕하세요.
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깜짝 선물 준비했어요. 그동안 우리 엄마 아빠 말 안 듣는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느라 고생 많으셨어요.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버님, 어머님, 올해는 이쁘고 잘생긴 손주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지켜봐 주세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저도요.
지금 이 순간 우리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서로 사랑합니다. 지금 이 순간 우리 주님에게 하고 싶은 말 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. 우리 주님 사랑합니다.
우리 주님 사랑합니다.